버그.
신세계 버그가 많, 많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니, 아빠 애초에 버그. 어!
야, 비켜라, 내 배다!
부숴, 부숴, 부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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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비키라고. 얘 뭐냐? 야, 내 배라고!
아빠, 아빠 생각해보니까 아빠 이 상태로 다시 사면
야, 진짜! 야, 짠지, 짠지!
아빠, 아빠, 아빠.
야, 내 배라고! 아지.
아빠 이 상태로 배 다시 사면 제 탈 거 없어져.
그래?
우리 배 훔쳤던 거라고.
제, 아, 그래? 쟤 빠뜨려야겠다. 두비두바 아빠와 운다.
아들.
오, 드디어 신세계에 입문했습니다. 화이팅!
아빠 내가 엘리 태워줄게.
자, 이제 아들이랑 놀겠습니다. 아들이 신세계에 있군요.
아빠 나 따라와, 빨리 따라와, 빨리 따라와.
여러분, 여기서 이제 보스전까지 잡는 걸 보여드리다. 보스 잡습니다. 근데 어떻게 가냐, 그까지. 야, 어딘데 그가.
따라와.
엘리 따, 따라와봐.
나 여기 왔.
얘나 얘, 얘, 얘.
야, 아빠 배 타고 가야 된다. 배 어디 있는데? 배 어디 파는데?
얘, 얘한테 말 걸어봐.
배 어디 파는데? 어, 공룡, 공룡도 있네, 여기. 신세계는 신세계네요. 아, 신세계가 아니고 구석기
얘가 누구야, 오빠?
얘한테 러브를 살 수 있거든.
시대 아니야? 공룡이 있는데. 좀 어디로 가야 되냐고. 어디서 사야 되는데?
아니, 홈 버튼 눌러보라고.
홈 눌렀어.
이거 버그가 생겨가지고 지금 이래. 오, 어, 버그다, 버그다.
뭐야? 어디서? 뭔데? 누가 나 공격했어?
진짜 엄청난 버그다.
뭐야?
사야.
야, 씨! 야, 신세계 오자마자 죽었습니다.
죽었다.
구세계도 가려면 쟤한테 말 걸어야 돼.
어, 아니,
여러분, 구세계 가려면 쟤한테 말 걸면 됩니다. 근데 구세계 갈 일이 있을까요, 과연?
있긴 해.
어이구야. 제일 싼, 제일 느린 거야?
다시, 다시 사, 다시 사. 어, 제일 느린 거 진짜 제일 안 좋아.
오케이.
아니, 아빠.
세 번째 게 좋다고 합니다. 아들 말로는. 자, 배는 무조건, 야, 돈만 날렸잖아!
아, 아니, 안 샀어, 안 샀어, 안 샀어. 안 사진 거야, 안 사진 거야.
안 샀어?
이미 배가 있어가지고. 안 사줘, 안 사줘, 안 사줘.
뭐야 또? There is no docking area.
이미 있다고 배가. 그럼 이거 타고 와.
아, 놀래라. 돈 날린 줄 알았죠. 어, 뭐야?
버그.
신세계 버그가 많, 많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니, 아빠 애초에 버그. 어!
야, 비켜라, 내 배다!
부숴, 부숴, 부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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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비키라고. 얘 뭐냐? 야, 내 배라고!
아빠, 아빠 생각해보니까 아빠 이 상태로 다시 사면
야, 진짜! 야, 짠지, 짠지!
아빠, 아빠, 아빠.
야, 내 배라고! 아지.
아빠 이 상태로 배 다시 사면 제 탈 거 없어져.
그래?
우리 배 훔쳤던 거라고.
제, 아, 그래? 쟤 빠뜨려야겠다, 그럼. 꿀팁입니다. 여러분, 이 상태, 배를 만약에 적군이 뺏어왔죠? 이러면 바로 배를 다시 사면 쟤는 배가 없어서 배가 제 바로 바다에 빠집니다.
그니까 여기, 여기 하나없어 바로 배를 살 수 있어. 어, 죽어. 사라졌다.
오케이! 배 없어졌지?
어, 군정서 근데 거기 아닌데.
오케이.
여기, 여기.
어디? 자, 배는 몰라면 여기서 몰아야 됩니다.
여기.
자, 자, 어디로 가야
먹은 오빠 근데 사야 될까?
어, 사야 돼, 사야 돼.
된다고?
진짜 나중에 필요해. 그 다음에,
어, 저 빗빛이 있네요. 저는, 쟤는 빗빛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빗빛, 빗빛 열매 날아가는 겁니다. 별똥배 아닙니다.
별똥별 맞습니다.
별똥배 아니라고요.
맞다고.
누가 뒤따라오는데요?
신세계는 좀 강한 애들이 많군요. 여기 보시면 bounty라고 있는데 팁을 드리자면 bounty 높은 애가 피브이피를 많이 한 애입니다.
맞아.
바, 음, 피브이피 하면 bounty를 얻습니다. 그리고 bounty가 많아지면 뭐 검을 준다고 하는데
천만.
천, 천만이 돼야 한다고 합니다.
<laughs>
오빠 몇, 어디 가야 해?
그냥 검 안 받는 게 낫겠죠.
야, 한번 한번 악세사리. 나중에. 오! 해왕 떴다!
뭔 소리?
해왕 떴다! 해왕 떴다!
뭐 해왕이 떴답니다, 여러분.
해왕 떴다! 해왕 떴다! 해왕 떴다! 해왕 떴다!
해왕 떴다. 해왕이 떴답니다. 뭐 해왕이 왜 떴어? 어디 있던데? 나 어디로 가면 돼? 뭐 소리 난다.
내가 끊어서 저거.
받으라고. 엘리 받으라고.
저 새가 나라고.
알아. 근데 엘리를 봐라. 저 우리 딸입니다. 어휴, 새 이쁘네요.
얘네 엘리 받아, 엘리.
야, 엘리 이게 초록색 팁을 드리자면 초록색 된 게 엘리, 엘리 동맹 동맹 맺었다는 뜻입니다.
아빠 지금 우리는 못 때리거든?
어?
아빠 지금 우리는 버다드랑 엘리한테
어. 우리는 지금 해왕 잡으러 갑니다. 신세계에 오자마자 저는 해왕을 잡으러 갑니다. 대단, 대단하죠?
아니면은 아니면 아빠 검으로 약간 약간 때려.
아빠 검 데미지 일밖에 안 들어가는데.
아니야, 그냥 그렇게 때리지 마라.
열매 쓰면 안 돼? 야! 어, 앞에서 소리가 들리죠? 해양 소리가 우, 우렁찹니다. 얼마나 어떻게 생긴지 한번 봅시다. 오! 저 해양, 오! 해양이 저 멀리서도 보입니다.
와이.
Y, Y 누르면 돼.
와이 쳐.
아, Y 켜? Y 지금 안 켜진다. 배 타고 있어서 Y가 안 켜집니다, 여러분. Y, Y가 뭐냐면 티비 들리냐면 컴퓨터로 할 때 Y 누르시면 이거 방어막이 생깁니다.
예나야, 예나야, 오빠 엘 좀 주라, 엘 좀.
방어막이. 처음부터 있는 거 알고 언젠가부터 생겼습니다.
예나 오빠 엘 좀 주라. 오빠 나갔다.
아들이 뭐 방어막 받아줬었고요. 제가 받은 건 아니고요.
아빠 해왕.
일단 저 해왕, 오! 제가 해왕이야?
어.
상자 어디 있는데 그럼?
상자는 쟤 죽여야 돼.
우리가 죽일 수 있어?
어, 죽일 순 있어.
그래? 두 마리야?
어, 근데 아빠 다른 사람 안 때리게 조심.
두 마, 두 마리야? 아, 용, 용이구나. 용용이구나. 용용이, 쟤는 용용 열매고, 해왕은 요, 야, 약간, 제, 제가 해왕이지.
아빠, 아빠, 아빠 앞에 됐다. 아빠 빨리 공격해.
잠깐만.
어.
잠깐, 잠깐만요. 배에서 일단 나오고, 나와야지 공격을 하죠. 저는 날 수가 없어요, 참고로. Y를 키겠습니다. 아, Y 키니까 해왕이 바로 보이네요. 저렇게. Y 키면 팁이 좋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 편은 공격하려면 Z, Z로 공격해야 돼? 아빠 뭘 공격해야 돼?
아빠는, 아빠는 절대로 B로 공격하지 마.
얘나 왜 죽었어? 해왕한테 맞았어? 얘나 왜 죽었어? 사람한테 맞았어?
예나 그럼 너는, 야, 그럼 너는 그냥 상자만 까는 게 낫겠다.
야, 다시 와요. 우리 딸내미가 죽었습니다. 누가 죽였어요?
오빠 엘리 보냈는데.
아, 네. 어,
아우!
아빠 섬에 있으면 맞아.
오빠 앞, 엘리 쪽으로 보면 엘리가 없어서.
어, 망. 어, 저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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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예찬 엘리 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날 수가 없어서 지금. 이제 섬에 없어, 섬에 있으면 맞는다고?
어, 아!
야, 아빠는 못 나는데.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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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제 데미지 들어가, 아, 데미지를 먹이고 있죠, 지금. B를 쓰면 안 되겠네, 엘리가 아니라서.
어. 아빠 살려줘!
어떻게 살려줘?
살려줘!
야, 내, 야, 내, 나도 죽을 것 같거든?
내가 회복해.
야, 오늘 씨, 나 지금 막, 막 신세계 온 사람한테 어떡하라고?
와, 보스도 떴다!
야, 보스 뜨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야, 지금 뭐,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죠, 여러분? <laughs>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얘 근데 구독자 완전.
아, 야, 해왕이랍니다, 얘가. 저도 뭐, 야! 이게, 시, 아이, 열매, 열매를, 자, 자, 야, 상자 있는데, 상자 있는데.
죽었다! 상자 가자.
먼저 먹는 사람 장땡이야?
잠만!
어디, 어디?
어.
아, 여기 안에 있어?
어.
먼저 먹는 사람 장땡이야?
어. 아니.
그럼, 빨리.
악동상.
아, 뭐, 먼저 먹는 사람 장땡이야? 왜 안 먹어? 뭐야? 다, 다 먹어지는 거야?
먹어졌다. 어. 아빠, 자, 인벤토리 봐봐.
야, 잼 딸랑 네 개 줍니다.
인, 인벤토리.
상자가 없는데?
여기.
야, 잼, 잼 딸랑 네 개 줍니다.
안 보인다니까.
잼을 딸랑 네 개 주는데? 이거 받은 거야? 이거 뭐야? 잼 딸랑 네 개 받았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왜?
검 봐봐. 검이 뜰 수도 있거든. 아, 검 안 떠.
그럼 뭐. 어, 뭐 떴는데? 레어, 아.
아빠.
야.